장어구이의 놀라운 효능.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침샘을 제대로 자극할 아주 기가 막힌 주제를 가져왔죠. 바로 장어구이. 그럼 지금부터 장어구이의 매력에 퐁당 빠져볼까요? 첫 번째 효능. 피로 회복 및 원기 보충. 장어에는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특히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비타민 B가 듬뿍. 두 번째 효능. 피부 미용 및 노화 방지. 장어의 콜라겐은 피부의 탄력을 up, up 시켜주고 비타민 E는 피부 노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작용의 끝판왕. 세 번째 효능. 두뇌 건강에도 굿. 장어에는 DHA와 EPA가 풍부해서 기억력 개선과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 시험을 앞둔 수험생이나 뇌생남녀를 꿈꾸는 분들께 완전 강추. 어떠셨나요? 장어구이의 어마어마한 효능에 깜짝 놀라셨죠? 오늘 저녁은 무조건 장어구이 각이죠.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